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췌장암이 조금씩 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췌장암은 보통 중장년층이나 노년층의 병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최근에는 이십 대, 삼십 대에서도 조금씩 발생이 늘고 있어서 의사들 사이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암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주 의미 있는 대규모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홍정용 교수와 고려대 안산병원 가정의학과 박주현 교수 공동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인데요. 연구 규모부터가 굉장히 큽니다. 무려 육백삼십만 명이 넘는 젊은 성인을 대상으로 십 년 동안 추적 관찰한 연구입니다. 이 정도 규모면 개인의 경험이나 작은 통계가 아니라 우리나라 젊은 세대 전체를 거의 대표한다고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연구 대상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 사이에 국가건강검진을 받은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 사이의 성인들이었습니다. 즉, 아직 사회생활을 시작했거나 한창 일하고 활동량도 많은 젊은 나이대 사람들이죠. 연구팀은 이 사람들을 체질량지수, 흔히 말하는 비엠아이를 기준으로 다섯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저체중, 정상체중, 과체중, 비만, 고도비만. 비엠아이는 키 대비 체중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는 지표인데 병원이나 건강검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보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연구진은 이천이십 년 말까지 이 사람들 중 누가 췌장암 진단을 받았는지를 하나하나 추적해서 살펴봤습니다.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분명했고 꽤 충격적이었습니다. 십 년 동안 총 천오백삼십삼 명이 췌장암 진단을 받았는데 비엠아이가 높아질수록 췌장암 위험도도 계단처럼 차곡차곡 올라가는 아주 뚜렷한 패턴이 확인된 겁니다. 즉, 조금 늦어지거나 애매하게 나오는 결과가 아니라 체중과 췌장암 사이에 명확한 연관성이 보였다는 뜻입니다. 먼저 정상 체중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과체중 그룹은 췌장암 위험이 약 삼십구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과체중이라는 건 보통 사람들이 아, 살이 좀 붙었네, 아직 비만은 아니지 라고 생각하는 단계라는 겁니다. 그런데 연구 결과를 보면 바로 이 단계부터 췌장암 위험이 눈에 띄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연구진은 그 이유를 몸속에서 벌어지는 변화로 설명합니다. 과체중이 되면 지방 조직이 단순히 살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각종 염증 물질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이 염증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몸을 만성 염증 상태로 만듭니다. 문제는 췌장도 이 영향을 그대로 받는다는 겁니다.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체중이 늘면 몸이 인슐린에 잘 반응하지 않게 되고 그러면 췌장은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 췌장이 쉬지 못하고 계속 과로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췌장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거나 손상된 세포가 제대로 정리되지 못하면 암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런 변화가 하루 이틀이 아니라 수년, 수십 년 반복되면 췌장암 위험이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인 고도비만 그룹에서는 결과가 훨씬 더 분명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상 체중인 사람들에 비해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 거의 두 배에 가까웠습니다. 사실상 비만도가 높아질수록 췌장암 위험도도 같이 올라간다고 봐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췌장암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거의 없고 복통이나 소화불량 같은 애매한 증상만 있다가 발견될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비만도가 높아질수록 이 침묵 속에서 암이 자라날 가능성도 같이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췌장암 예방은 중년이나 노년이 아니라 젊을 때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 연구팀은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비만이 된 뒤에 체중을 빼려고 애쓰는 것보다 과체중 단계부터 선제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젊은 층의 췌장암 부담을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전략이라는 겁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암 분야에서 굉장히 권위 있는 국제학술지 유럽 암학회지에 실리면서 국제적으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살이 정말 많이 쪘을 때만 위험한 게 아니라 조금 살이 붙기 시작한 과체중 단계부터 이미 췌장암 위험은 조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는 단순히 외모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뒤 내 몸을 지키는 암 예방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체중 관리가 미래의 건강을 지키는 투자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